여기는 진입하는 데가 너무 멀어요. 고기를 많이 잡아야 될 텐데요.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우와, 뭐죠? 우와, 학꽁치입니다. 학꽁치. 이야, 나이스입니다. 오늘 처음 첫 조가입니다. 이야, 들어오네요. 와, 들어오네요. 들어옵니다. 이야, 오늘도
만선을 기대해 봅니다. 많아.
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.
일단은 많은데 누가 좀 털어주면 좋은데.
이야, 엄청 통통하. 이야, 엄청나게 큽니다. 엄청나게 커. 한 투망에 10마리 잡았습니다. 숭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냥 그대로 방생합니다. 손 힘이 되게 센 것 같아요. 지금 손에 느껴지는 손맛이 센 것 같습니다. 어? 숭어야?
아유, 여기까지.
뭐요? 학꽁치야?
아, 이건 꽁치인데.
손맛이 얼마나 좋길래.
아유, 안 터졌나 모르겠다.
야, 아, 숭어는 빠져나갔어요?
동원지 연원지.
응.
아유.
아, 학꽁치는 한 마리 잡고, 큰 고기는 뭔지 지금 저거는 모르고.
아유.
이게 지금 학꽁치 투망 엄청 약한 거로 지금 치고 있습니다.
천만다행이.
빵꾸 나면 큰일 납니다.
천만다행이. 빵꾸 났나 봐. 천만다행.
응?
천만다행이야.
그냥 빠져버린 것 같아?
아니요, 아니, 여기까지 나왔어.
응. 아니, 그러니까 그 저기 거둠이 안 들어가고 빠진 것 같냐고.
아니, 고등이 들어가서 천자 아마 다 터졌네.
물보라치는 게 꼭 학꽁치 같긴 한데. 오, 학꽁치 잡았습니다. 일단 한 마리가 잡혔고요. 오, 밑에도 투둑거린다. 이야, 이야, 우와, 우와, 이야, 대박입니다.
애들이 또. 아이고.
대박.
히트다, 히트.
이야,
히트.
히트.
좋다.
두 번째 히트입니다.
아, 안 보인다, 이놈들.
이야, 정말 지금 일몰 시간에 이 학꽁치를 본다는 것이 정말 힘들거든요.
들어오긴 들어오는 건데. 아, 진짜 안 보인다, 안 보여.
예, 근데 지금 씌웠습니다. 한 떼를 씌웠네요.
아, 사이즈 좋고, 손맛 좋고.
이야, 사이즈 좋고 손맛 좋고.
아이고,
네, 다섯, 여섯 마리인가요? 6마리. 그 안에 또 있나? 7마리인가? 응, 7마리 되겠습니다.
이놈도 살집 봐요. 얼마나 탱글탱글한지야.
아주 살이 탱탱하게 올랐습니다.
아이고,
먹을만 하겠죠?
아이고, 한 마리만 먹으면 돼, 한 마리.
<laughs> 뜁니다. 뛰어. 무거워요? 아, 요번에 그 추 무게를 계산을 잘못해서, 와, 저 앞에까지 들어왔는데, 와, 오, 여기도 들어갔습니다. 오, 잡혔습니다. 뭐야? 농어가 잡혔어요? 어, 빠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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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저건 뭐야?
농어가 지금 멸치 쫓아가고 저 멸치가 튀는, 뭐,
농어가 2마리 잡혔나봐요.
작은데 이게 뭔 군인지, 요까지 밀고 나왔다.
아이고, 지금 바빠서 <laughs> 몸이 답니다. 몸이 달어.
바쁘다, 바빠.
아유, 살려줘야 되겠다. 작아서. 한번 치고 살려줘?
아, 여기까지 나왔는데.
뭘까요? 오, 그 옆에서 번쩍거려. 오! 학꽁치인가요? 와, 우에 파장이 튀는데, 이야, 어떻게 된 거야?
그랬어.
들었어요?
와, 작아서 다 걸려.
오, 들었습니다. 한 마리인가요?
아니야.
오! 몇 마리야?
네 마리.
4마리입니다. 4마리. 이야, 오늘 실적 상당히 좋습니다.
가까이 붙네.
이야, 진짜 멋집니다.
빠바박 치더라고. 가까이 들어왔다.
이야, 좋습니다.
오늘은 들어가면 안 돼.
그럼 들어가면 안 되지.
오늘은 들어가면 안 돼.
아, 혼자 독점인데 뭐.
야들은 요, 이렇게 털기 좋지. 아, 이 무게 조절만 내가 잘 했으면 무게가 약간 부담은 되는데.
그러니까. 야, 좋습니다. 4마리. 사이즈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한 마리 도로 들어앉았네. 고맙다.
Thank you. 파장을
잡혀줘서 고맙다.
이렇게 줘서 고맙네.